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밀당에 끌리는 심리적 이유, 밀당을 하게 되는 이유, 밀당에 끌리는 심리적인 이유와 밀당을 하게 되는 그냥 이유. 여러분, 저는 참 본성이라는 것을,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에 대한 고뇌와 연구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밀당이 뭐겠습니까? 밀당을 하면, 밀당을 당하면 남자에게서는 그 안에서 이 남자는 이 욕심이 많거든요. 목표에 대한 그 달성하겠다는 그 욕심이 막 큽니다. 여자에 비해서요. 여자도 있지만 여자는 밀당이란 걸 경험하게 되면 이 질투심이라는 것이 확 생깁니다. 그러니까 질투, 시기, 질투, 좀 빼앗고 싶은 어떤 그런 어떤 본성이 싹 올라옵니다. 남자에게는 저 목표, 내 저거 갖겠다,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욕심이 확, 여자에게는 시기, 질투, 빼앗고 싶은 마음이 확. 이 세상의 전쟁이 남자가 그 역을 내가 이기겠다, 왕이 되겠다, 저 나라를 빼앗겠다, 그걸 막 수천만 명, 수십만 명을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그거 갖기 위해서 엄청나지요. 그게 그 정체입니다. 인간 안에 있는 그 욕심, 그게 정체가 세상에 드러날 때 보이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죽이고 자르고 빼앗고 겁탈하고, 그게 욕심이 인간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 욕심이 겉으로 그게 커져가지고 밖으로 드러나 버렸을 때의 그 형태입니다. 그러나 또한 그런 또 전쟁을 부추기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또 뭐겠습니까? 여자의 질투, 시기, 빼앗고 싶은 마음, 그런 것이 또 남자를 자극시켜서, 왕을 자극시켜서, 장군을 자극시켜서 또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지요.
밀당. 남자 여자 안에 내재되어 있는 가만히 좀 숨어 있는, 평상시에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딱 밀당해야든지 그러한 상황이 딱 벌어지면 안에 숨어 있는 그 본성 안에 있는 남자의 욕심이 여자의 시기 질투 빼앗고 싶은 마음이 확 드러나는데, 이게 조금 드러나지 않습니다. 확 드러납니다. 그러면 밀당을 당하고, 물론 서로 좀 관심이 있다는 전제 하에서나마 반응하지만, 올라와서 이게 달려듭니다. 심장이 뛰고 속이 부글부글 끓고. 여러분, 이게 사랑이랑 어떤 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까? 이런 게 연애 과정에서 초반에는 조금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전반적으로 쭉 연애 과정, 썸 과정 안에서 이 밀당 이러한 그 본성 가지고 장난치는 이것만, 이게 많이 벌어지면 그 연애가 정상적으로 잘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왜냐면 그건 본성 가지고 장난친 것이니까. 그 밀당 이 욕심과 시기 질투 빼앗고 싶은 마음, 요것만 계속 건드려서 연애가 돼버리면 항상 좀 이렇게 자극은 있고 흥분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짜릿함은 있을 수 있고 뭔가가 있겠지만, 그건 사람 계속 못합니다. 인간의 몸과 마음이 그걸 계속 감당할 수 없습니다. 밀당은 뭐 아주 초반에 한두 번씩이야 필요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어떤 것으로 연애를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밀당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연애를 잘 못하고 남들 앞에서 말을 잘 못하고 늘 주눅 들어있고 소개팅 나오면 늘 차이고 또는 늘 차고 자꾸 자꾸 끝없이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거야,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거야. 나이가 계속 계속 들고 만나고 만나고 해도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고, 계속 만나다 언젠가는 나오겠지, 언젠가는 있겠지. 여러분, 소개팅 100번, 200번 약과입니다. 500번, 600번, 700번, 800번, 1000번, 2000번 많습니다.
한 500번을 넘어가 버리면 그건 좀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 그 제정신이 아닙니다. 심한 중증 병입니다. 어쩌면 고치기도 힘들 수도 있습니다. 너무 온 마음, 몸과 마음이 거기에 초점이 다 되기 때문에 그걸 마사지 해줘야 되는데 잘 먹히지 않습니다. 아무튼 인생 골 때리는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십시오. 자, 영상이 도움됐다면 밑에 Thanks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항상 필수입니다. 좋아요도 누르지 않고 영상을 낼름 그 거지 마인드를 버리십시오. 네? 자, 고마합시다.